안녕하세요, 소프예요. 자, 제가 지금 어, 뭐 개인적으로다가 집안에 좀 일이 있어서 당분간 좀 리뷰 위주로다가 하고서 조금 제가 좀 일이 안정되고 나면은 그때 요리를 다시 예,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. 음. 자, 오늘 먹어볼 메뉴는 어, 비비큐의 신메뉴 마라핫이죠. 이게 나온 지 좀 됐나? 제가, 제가 이런 걸 잘 알질 못해서. 마라핫인데 한번 보죠. 맵다고 하는데, 근데 나는 처음에 이걸 딱 열면서 나는 냄새가 페리카나 양념 냄새가 확 올라오더라고요. 페리카나 특유의 그 스파이시한 향이 있거든요. 음. 일단 그냥 조금 빨간 양념치킨 비주얼? 음. 그냥 조금 빨개 보이는 거 말고는 뭐 특별한 특색이 없습니다. 먹어보도록 하죠. 그냥 보면은 되게 동네 그 뭐라고 할까? 닭강정 느낌? 비주얼은 좀 그런 것 같아요. 엄청 막 그렇게 막 대박이다, 막 엄청 고급져 보인다, 맛있어 보인다 이런 거보다 좀 빨간 양념이 좀 과한 그런 느낌? 먹어볼게요 일단. 음. 일단 매운 거보다 짠데? 많이 짠데? 뭔가 익숙한데 맛이? 라면 스프 맛? 짜! 마냥 짜! 그렇다고 밥이랑도 안 어울릴 것 같아. 닭도 너무 조사났어. 닭이 뻣뻣해, 말랐어.
왜 이렇게 닭을 뻣뻣하게 튀기지? 좀 과하게 튀긴 것 같아, 일부러. 이거 말고 그거 있잖아, 파리치킨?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. 이거보단 파리가 맛있어, 파리. 맵다, 맵다. 서서히 온다. 볼케이노보다 매워. 아니, 짜증나는 게 닭이 뻣뻣하니까. 두유, 두유. 아, 굉장히 실망스러운데요? 다 떠나서 좀 닭이 부드러워야 되는데 이건 뭐 그냥 강정이야, 강정. 아니, 닭이, 응? 너무 맵다. 후라이 좀 해올까? 와. 후라이 이렇게 놓고 계란을 놓고 노른자를 톡 터뜨려서 계란이랑 같이 이렇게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.
매워. 볼케노 먹어봤지? 그거보다 훨씬 매워. 볼케노는 갖다 댈 것도 아니야. 스트레스가 더 쌓이는 것 같은데? 와, 양념 덩어리 봐. 이렇게, 이렇게 양념을. 황금어리 만 육천 원. 그냥 비비큐는 후라이드 한번 먹자.